모든 사람이 인터넷을 사용하게 될 것이다. 이천 년. 스마트폰이 대중화될 것이다. 이천구 년. 인공지능이 인간을 뛰어넘게 될 것이다. 이천사십이 년. 구글의 인공지능 기술 고문이자 미래학자인 레이 커즈와일의 예언입니다. 이천사십이 년 그날이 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인류는 두 계급으로 나뉘게 될 겁니다. 인공지능 기술과 결합하여 영생을 누리는 계급과 가축 취급을 받는 나머지 계급으로 말이죠. 기술은 기하급수적으로 발전합니다. 그렇게 기술이 발전하다가 인공지능이 인간지능을 뛰어넘게 되면 인공지능 스스로 발전하여 인간은 기술의 발전을 따라갈 수 없게 됩니다. 이것을 기술적 특이점이라고 합니다. 특이점이 온다의 저자 레이 커즈와일은 그때가 되면 인간의 의식을 디지털화하거나 인간의 신체를 로봇과 결합하여 영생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런 날이 왔을 때 모든 사람이 그런 혜택을 누릴 수 있을까요? 모든 인류가 영생 시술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그럴 가능성은 낮을 것입니다. 기술은 자본을 투입하여 개발한 것이고 그렇게 개발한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선 비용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이죠. 이런 현상을 기술 격차라고 해봅시다. 지금까지는 기술 격차가 있어도 부자나 거지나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영생 기술이 나오면 상황은 달라질 것입니다. 영생 시술을 받은 인간은 더 이상 인간이 아닌 인간 이상의 존재가 될 테니까요. 그 다음은 상상에 맡기겠습니다.